네, 오늘은 모차르트 소나타 팔 번 쾨헬 넘버로 삼백십 번, 그 영창 피아노 같은 데 나왔던 그런 맑고 고운 소리, 발랄하고 재기, 재기발랄하고 쾌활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게 모차르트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작곡한 거기 때문에 되게 베토벤스럽고 어둡고 열, 다크포스가 가득한 열정적인 그런 곡인데 일 악장만 해보겠습니다. 알레그로 maestoso 해서 장엄하게, 빠르고 장엄하게 가는 그런 곡입니다. 아, 이쯤 다시, 다시, 음, 도드리표.
네, 일 악장 끝났는데 어, 이 모차르트는 좀 페달을 안 밟고 깔끔하게 치는 것을 주로 추천하는데 음, 좀 그래서 보통 템포보다 더 빠르게 알레그로로 나와 있어도 뭐 손여름님 얘기로는 그렇고, 그리고 제가 이 버전을 앨런 그리모님의 버전으로 들었었는데 물론 유튜브로 들었었지만 나중에 뭐 한국 오시면 뭐 가볼 의향도 있고 그런데 네, 역시 갈 길이 멀다고 하겠습니다. 안녕.